이제 에스겔서 본문 보겠습니다. 1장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에 내가 그발강가 사로잡힌 자 중에 있을 때에 하늘이 열리며 하나님의 모습이 내게 보이니. 이게 30째 해. 이 말 때문에 오, 에스겔이 지금 포로로 간 지 30년이나 됐나? 이렇게 착각하는 수가 있는데 이거는 에스겔의 나이예요. 에스겔이 제사장 가문 출신이잖아요. 제사장은 30살부터 이제 시작되는데 이 에스겔은 포로지에 끌려와 있는 그 상태에서 30째 해 넷째 달 초닷새해라 그랬어요. 나중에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힌 지 5년 그달 초닷새라 이렇게 얘기하죠. 그럼 여호야긴 왕이 사로잡혀 왔는지 5년이 됐다. 그러면은 25살에 에스겔은 같이 잡혀온 거죠. 그래서 25살에 잡혀와서 5년 동안 지금 그발강가라고 나오는데요. 3절 갈대아 땅 그발강가에서, 여기서 갈대아 땅은 바벨론 땅을 말합니다. 그 그발강가 쪽에서 그 당시 운하공사가 진행되고 있었대요. 그래서 그 운하공사의 그 노역장에서 포로기 때문에 뭐 시키는 일 다 해야 되는 거죠. 돈 받고 하는 것도 아니고. 그 일을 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신 겁니다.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벨론 땅에서도 그 텔아빕은 지금 현재의 텔아빕과는 좀 다른 지역이래요. 텔아빕이라는 곳에 살고 있었는데 홍수로 폐허가 된 곳이라는 그런 의미래요. 홍수의 언덕 이런 의미인데 홍수의 언덕이니까 굉장히 높은 곳에 있는 도시를 말할 때 텔아빕이라는 말을 쓰는데 여기도 지금 홍수로 폐허가 된 곳, 홍수의 언덕, 그발강가에 있는 지방으로서 유다인 포로들이 살고 있었다고 나옵니다. 그 이름만큼이나 척박한 환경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런 포로들의 모습을 우리는 상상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4절에서 24절은요. 병거 환상입니다. 네 생물과 네 바퀴 그리고 보좌를 묘사하고 있는 부분들이 이렇게 설명이 되는데 도무지 우리는 이게 그림으로 그리라고 해도 좀 상상이 안 가는 이상한 동물이 그려질 것 같아요. 그죠? 네 생물과 네 바퀴 그리고 보좌를 묘사하는 그런 말들.
그리고 하늘이 열리면서 에스겔은 하나님의 이상을 보게 되죠. 하나님의 모습까지 보게 됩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4절부터 상세하게 묘사해주고 있는데요. 4절 읽어볼게요. 내가 보니 북쪽에서부터 북풍과 큰 구름이 오는데 그 속에서 불이 번쩍번쩍하여 빛이 그 사방에 비치며 그 불 가운데 단쇠 같은 것이 나타나 보이고 그 속에서 네 생물의 형상이 나타나는데 그들의 모양이 이러하니 그들에게 사람의 형상이 있더라. 그들에게 각각 네 얼굴과 네 날개가 있고 그들의 다리는 곧은 다리요 그들의 발바닥은 송아지 발바닥 같고 광낸 구리같이 빛나며. 도대체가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그런 모습들이에요. 그죠? 이 에스겔은 자신이 본 것을 표현할 때 어떤 것 같은, 어떤 모양과 같은, 어떤 모양 같은 것, 이런 표현들을 써요. 그죠? 이렇게 뭔가 묘사를 하고 있는 것 같은데도 조금 자신 없는 그런 표현들을 쓰죠. 그건 왜 그럴까요? 그거는 하나님께서 지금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부분들인데 이 인간의 표현으로 할 수 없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거예요. 인간의 언어로서 어떻게든 최대한 자기는 뭐랑 비슷하고 뭐 같은, 그래서 그렇게 표현할 수밖에 없는, 결코 우리가 인간들이 쉽게 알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아니었다는 거죠. 하늘의 환상 자체가. 그래서 신묘막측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가 첫 번째로 보는 것이 바람입니다. 열린 북쪽 하늘에서부터 바람이 불어온다. 그 바람은 보통 바람이 아니고 엄청나게 강한 북풍이라는 것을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무지막지한 회오리 바람 같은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불, 전광석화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 바람 다음에 불이 이제 그 다음에 강력한 파괴력을 가진 것으로 이제 보여지고 있는데 에스겔은 북쪽 하늘에서 무엇인가 짙은 구름을 몰고 엄청난 소리를 내면서 전광석화처럼 빠르게 내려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에스겔은 아주 막 두려움에 떨죠. 그래서 완전 몸이 얼어붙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가져요. 그래서 눈을 똑바로 뜨고 그것을 쳐다봅니다. 엄청난 바람 소리를 내면서 온 천지를 뒤흔들듯이 달려오는 그런 뭔가, 그게 과연 무엇일까요? 에스겔은 짙은 구름을 보죠. 그 다음에 에스겔이 보는 그것들은 에스겔은 지금까지 본 적도 없던 것들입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이 뭐냐면요, 바람과 불, 이건 다 심판이에요. 요한계시록에서도 보면 바람을 통해서 사방에 막 바람을 불어가지고 천사들이 잡고 있다가 놔버리면 심판이 되고 그러잖아요. 바람과 불을 통해서 심판을 하는데 지금 심판의 모습을 이렇게 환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앞서 본 바람도 그렇지만 불도 하나님의 분노와 온 세상에 임할 그 심판을 상징하고 있습니다. 에스겔이 보는 심판은 정말 끔찍한 살육을 연상하게 하는데요. 특히 그가 본 그룹 천사나 바퀴 천사들은 살인기계를 연상시킵니다.
그 넷이 사면에 사람과 짐승의 얼굴을 달고 방향도 틀지 않은 채 일사불란하게 사방으로 자유롭게 이동하는 모습을 보는데 너무 무서웠을 것 같지 않아요? 이제 25절에서 28절은 보좌 환상을 보게 됩니다. 25절까지는 에스겔이 궁창 아래쪽을 관찰한 내용들인데요. 1절에서 21절은 시각적 이미지를 좀 잘 보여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22절에서 25절은 거기에다가 더해서 청각적인 뭔가 소리까지 들려요. 여기서 청각적 이미지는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궁창 아래를 많이 쳐다보고 있었어요, 에스겔이. 그때 에스겔로 하여금 궁창 위를 보게 하는, 거기서부터 소리가 들려온 거예요. 그 소리 때문에 이제 위를 보게 되죠. 그래서 에스겔은 궁창 위에서 나는 소리를 듣고 시선을 궁창 위로 옮기게 됩니다. 에스겔이 궁창 위를 보자 거기에 보좌 같은 것이 있고 거기서부터 보좌 환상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이제 26절에서 28절에서는 그 보좌에 있는 사람 모습의 형상을 묘사해 주고 있는데요. 에스겔은 그 형상을 여호와의 영광의 모습으로 그렇게 묘사합니다. 에스겔은 그 사람과 같은 모습에서 하나님을 본 것이죠. 그 뭔가 사람의 모습 같기도 하고 그래서 여호와의 영광의 모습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온몸이 불타는 듯한 그분에게서 휘황찬란한 광채가 나면서 그 빛이 이제 무지개처럼 사방으로 퍼지는 것을 보고서 뭐라고 표현할 수 없는 경이로움을 느꼈을 것 같아요. 이 에스겔은 그 앞에서 이제 엎드립니다. 우리라도 그랬을 것 같아요. 그죠? 2장 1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엎드려 있는 에스겔에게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그리고 여기서 인자라는 표현이 자주 나오거든요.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인자라고 표현하세요. 이거는 사람의 자식, 이 인간아 이런 표현도 되고 그렇게 좀 곱게 좋은 말로 그렇게 표현했다고 보진 않아요. 대부분의 신학자들이 인간이라는 거죠. 지금 하나님은 굉장히 화난 상태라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에스겔을 통해서 지금부터 보여줄 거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지저분하고 얼마나 못되게 굴었고 얼마나 하나님 말씀을 안 듣고 자기 맘대로 살면서 하나님의 분노를 일으켰는지 그걸 다 보여줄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도 그 화난 모습 그대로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2장 보겠습니다. 2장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네 발로 일어서라. 내가 네게 말하리라 하시며 그가 내게 말씀하실 때에 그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기로 내가 그 말씀하시는 자의 소리를 들으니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자손 곧 패역한 백성 나를 배반하는 자에게 보내노라.
그들과 그 조상들이 내게 범죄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나니. 2장 1절에서 5절은 패역무도한 이 백성들에 대해서 이제 쫙 말씀을 하시는데 2장에서 특히나 패역, 배반 이런 단어를 굉장히 하나님 많이 쓰세요. 이 패역이라고 번역한 이 단어는 히브리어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마라드이고 다른 하나는 마라입니다. 마라드는 정치적인 폭동을 의미하고요. 마라는 배반 행위를 뜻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말씀하시면서 처음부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마라드와 마라를 범했다고 말씀하세요. 그러니까 이 패역이라는 <laughs> 표현을 쓰는 거죠. 정치적으로 폭동을 일으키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왕인데 왕을 완전 배반했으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지 말라는 건 죽으라고 했으니까 배반 행위. 그래서 마라드와 마라라는 걸 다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히브리 원어로 봤을 때는. 얼마나 하나님께서 화가 나셨으면 이렇게 하셨을까요? 즉 이스라엘 백성에게 패역한 백성이며 하나님을 배반한 자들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심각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예언자로 부르시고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서 말씀을 전하라고 합니다. 에스겔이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패역한 족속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보내도 그들은 에스겔의 말을 절대 듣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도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에게 그들이 듣든지 안 듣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라 그렇게 명령을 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예언자들이 그들 가운데 활동한 그 사실만큼은 부인하지 못할 것이라고 말씀을 하시죠. 지금 이렇게 포로로 잡혀가 있는 상태에서 세 명의 예언자들과 함께 말씀을 하고 계시니 하나님도 얼마나 마음이 참 답답하시고 힘드셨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6절에서 7절은요. 그런데 이제 이 에스겔이 그렇게 이제 심판의 말씀을 이렇게 전하려고 생각하니까 얼마나 마음에 두려운 마음이 있겠어요. 그러니까 그런 에스겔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일이 얼마나 힘든 것인지 가시와 찔레와 함께하는 것이며 전갈 가운데 거하는 것으로 표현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6절에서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라는 그런 말씀을 네 번이나 해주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심히 패역한 백성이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을 듣든지 안 듣든지 그래도 전해라. 참 너무 깝깝할 것 같아요. 그죠? 안 들을 거 뻔히 알면서 지금까지도 그렇게 안 들어왔는데 이 포로지까지 와서는 그래도 정신 차리면 좋을 텐데 그래도 또 안 들을 거라고도 말씀을 하세요. 그러면서 또 에스겔을 또 보내라고 하는 거는 또 무슨 말씀일까요? 그래서 에스겔을 결국은 또 보내셔서 그들에게 하나님 말씀을 전하라고 명령하시는데 도대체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는 무엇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8절에서 10절은요. 장송곡을 부르게 합니다. 사람이 죽었을 때 우리가 부르는 게 장송곡이잖아요. 그 장송곡을 에스겔에게 부르게 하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무엇인가를 주면서 먹으라고 말씀하세요. 그런데 에스겔이 보니까 두루마리를 주는데 그 안팎에 많은 글들이 써져 있는 거예요. 도대체 무엇이 기록된 것일까 하고 이제 보니까 안팎으로 애가와 애곡과 재앙의 말이 빼곡하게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애가, 애곡, 재앙의 말. 그런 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에스겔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들려줘야 할 하나님의 말씀들이라는 거죠. 에스겔이 그발강가에서 본 것은 모두 죽음과 관련된 그런 환상들이었어요. 장송곡인 거죠. 국가의 멸망을 피할 길 없이 지금 앞에 놓여있는 그런 상태에서 에스겔은 온몸으로 그것을 이제 하나님 계속 보게 하죠. 그런 참담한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셔서 그가 할 일은 수없이 많은 죽음들 앞에서 애가를 부르는 것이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이제 3장. 3장은요, 말할 수 없는 이 답답함입니다. 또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발견한 것을 먹으라. 너는 이 두루마리를 먹고 가서 이스라엘 족속에게 말하라 하시기로 내가 입을 벌리니 그가 그 두루마리를 내게 먹이시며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네게 주는 이 두루마리를 네 배에 넣으며 네 창자에 채우라 하시기로 내가 먹으니 그것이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근데 여기에서 우리 착각하면 안 돼요. 내 입에서 달기가 꿀 같더라. 이것 때문에 이거 혹시 은혜의 말씀인가? 굉장히 좋은 말씀인가? 이렇게 착각이 절대 아니에요. 이거 계속 심판의 말씀이거든요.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루마리에 기록된 말씀이 지금 심판의 말씀인데 이걸 일단은 먹고서 먹은 것을 그대로 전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통해서 하나님의 이 심판의 메시지가 적혀 있는데 그러면서 그걸 먹고서 하나님의 마음을 느껴서 그걸 그대로 이렇게 표현해서 전하기를 원하셨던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계속 말씀하시는 게 나옵니다. 이제 4절에서 11절. 차라리 이방인이 더 낫다.
그러면서 이 말씀하시는데, 그가 또 내게 이르시되 인자야, 이스라엘 족속에게 가서 내 말로 그들에게 고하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운 백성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 족속에게 보내는 것이라. 너를 언어가 다르거나 말이 어려워 네가 그들의 말을 알아듣지 못할 나라들에게 보내는 것이 아니니라. 내가 너를 그들에게 보냈다면 그들은 정녕 내 말을 들었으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족속은 이마가 굳고 마음이 굳어 네 말을 듣고자 아니하리니 이는 내 말을 듣고자 아니함이니라. 보라, 내가 그들의 얼굴을 마주보도록 네 얼굴을 굳게 하였고 그들의 이마를 마주보도록 네 이마를 굳게 하였으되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으니 그들이 비록 반역하는 족속이라도 두려워하지 말며 그들의 얼굴을 무서워하지 말라 하시니라. 그럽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의 얼굴이 이마가 굳은데, 이마가 굳다라는 이 표현은 얼굴이 두껍다라는 거예요. 지금 수치도 모르고 하나님 말씀을 그렇게 말씀을 많이 하셨는데도 듣지 않고, 그런데 네 이마는 더 네 이마를 화석보다 굳은 금강석같이 하였대. 넌 더 두꺼우니까 두려워하지 마. 이렇게 하나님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12절에서 15절은요. 이렇게 답답할 수가, 그런 마음이에요. 12절 때에 주의 영이 나를 들어 올리시는데 내가 내 뒤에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들으니 찬송할지어다 여호와의 영광이 그의 처소로부터 나오는도다 하니 이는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라. 크게 울리는 소리더라. 주의 영이 나를 들어올려 데리고 가시는데 내가 근심하고 분한 마음으로 가니 여호와의 권능이 힘있게 나를 감동시키시더라. 이에 내가 텔아빕에 이르러 그 사로잡힌 백성 곧 그발강가에 거주하는 자들에게 나아가 그 중에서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지금까지 에스겔은 여러 가지 이해하기 힘든 그런 현상들을 보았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들어 올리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의 발을 일으켜 세우셨지만 에스겔을 들어 올리신 일은 지금 이제 처음이에요. 그때 에스겔은 소리를 듣게 됩니다. 그는 찬송 소리를 듣게 되는데 생물들의 날개가 서로 부딪히는 소리와 생물 곁에 바퀴 소리를 듣게 돼요. 또한 크게 울리는 소리를 듣습니다. 에스겔은 주님의 손에 들려가면서 근심하고 분한 마음이 그렇게 드는 그런 상태예요. 에스겔은 텔아빕에 이르러서 백성과 함께 하는데 개역개정에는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이렇게 15절에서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이전 성경에는 민답히 7일을 보냈다 이런 표현을 쓰고 있어요. 여기서 민답히, 민답하다 이 뜻은요, 사정이 딱하여 안타깝고 답답하다 이런 거예요. 오히려 이 민답히 7일을 보냈다 의미 개역개정 이전의 성경이 더 맞는 것 같아요. 그죠? 두려워 떨며 7일을 지내니라. 물론 두렵고 떨린 그 마음도 있긴 있죠. 하지만 이 민답히라는 이 뜻이 사정이 딱하여 안타깝고 답답하다 이 의미가 더 맞는 거죠. 왜 근심하고 분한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 에스겔이 답답해한 것은 충분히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부르셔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라고 하시면서 이스라엘 백성이 얼마나 패역하고 강팍한지 에스겔이 아무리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더라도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듣지 않을 것이라는 걸 에스겔은 너무 잘 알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지금까지 그래왔고 그래서 더 답답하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16절에서 21절 파수꾼 에스겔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7일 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을 깨우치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으리라 할 때에 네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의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핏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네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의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에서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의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이제 파수꾼에게 찾는 거예요. 이게 7일 후에 다시 에스겔이 하나님을 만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그에게 다시 또 임했어요. 7일 동안 에스겔은 아무 일도 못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지낼 수밖에 없었겠죠. 그 답답함을 깨고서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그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다고 말씀을 하세요. 이 파수꾼은 히브리어로 초페라는 말인데 날카로운 눈으로 보는 것, 감찰하는 것 이런 의미예요. 그런데 초페로 임명받은 이 에스겔이 해야 할 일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대신해서 이스라엘 백성을 깨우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네 가지 경우를 말씀하세요. 그 첫 번째가 뭐냐? 에스겔이 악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지 않은 경우예요. 그거는 에스겔 책임이야. 그렇게 말씀하고, 그 다음에 에스겔이 악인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는데 악인이 깨우치지 않으면 그거는 그 사람 책임이다. 그 다음에 에스겔이 의인을 거치게 해서 의인이 악을 행하는 경우인데, 이때 의인은 자신이 저지른 악으로 죽고 에스겔도 책임 죽음을 당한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에스겔이 의인을 깨우쳐서 죄를 범치 않게 하는 경우에는 의인도 살고 에스겔도 산다. 그러니 지금 에스겔한테 뭐라는 거예요? 너 가서 너도 살고 그들도 살라면 너 가서 말해라. 여기서 셋째 경우까지는 악인이든 의인이든 어차피 죽는다는 점에서는 공통점이에요. 그죠? 그런데 이제 모두가 다 살 수 있는 게 네 번째예요. 그러니까 에스겔에게 말씀을 전해야 될 책임이 있다라는 걸 더 강하게 이제 말씀을 하는 거죠. 에스겔의 생명도 지금 위험한 <laughs> 상황에 있습니다. 뭐 어차피 안전할 수 없어요. 전해도 죽고 안 전해도 죽어요, 지금. 그래서 에스겔도 자신을 구하기 위해서 이제 말씀 전해야 됩니다. 전해서 그 사람들도 깨우치면 같이 사는 거예요. 에스겔은 네 번째 경우인 의인을 깨우쳐서 그로 하여금 죄를 범치 않게 해야만 하는 그런 책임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22절에서 27절은요. 계곡의 미스테리예요. 에스겔은 다시 환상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일으켜 세우십니다. 그 다음에 하시는 말씀이 매우 엉뚱한 말씀을 하세요. 자, 22절에서 27절 보겠습니다. 에스겔이 말 못하는 자가 되거든요. 여호와께서 권능으로 거기서 내게 임하시고 또 내게 이르시되 일어나 들로 나아가라. 내가 거기서 너와 말하리라 하시기로 내가 일어나 들로 나아가니 여호와의 영광이 거기에 머물렀는데 내가 전에 그발 강가에서 보던 영광과 같은지라. 내가 곧 엎드리니 주의 영이 내게 임하사 나를 일으켜 내 발로 세우시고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네 집에 들어가 문을 닫으라. 너 인자야, 보라, 무리가 네 위에 줄을 놓아 너를 동여매리니 네가 그들 가운데서 나오지 못할 것이라. 내가 네 혀를 네 입천장에 붙게 하여 네가 말 못하는 자가 되어 그들을 꾸짖는 자가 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은 패역한 족속임이니라. 도대체 어쩌라는 거예요? 앞에서는 지금 안전하면 안 되는데 지금. 근데 말을 못하게 해놨어요. 에스겔이 오히려 한편으로 나을지도 모르겠어요, 이게. 그러나 내가 너와 말할 때에 네 입을 열리니 너는 그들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의 말씀이 이러하시다 하라. 들을 자는 들을 것이요 듣기 싫은 자는 듣지 아니하리니 그들은 반역하는 족속임이니라. 그럽니다. 그래서 참 에스겔에게 하나님께서는 입을 열어줄 때만 지금 말을 전할 수 있도록 그렇게 해놨어요. 그러니까 한편으로는 하나님 시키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지금.
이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이렇게 세워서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꽁꽁 묶어가지고 지금 혀는 또 입천장에 붙게 하셨죠. 그렇게 하는데 참 이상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이런 명령을 하시는 걸까요? 지금 당장 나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이 급선무라고 앞에서 바로 말씀해 놓고 그렇게 하라고 에스겔을 부르신 거 아니었나요? 그런데 에스겔이 꼼짝달싹 할 수 없도록 이렇게 묶어버리면 에스겔이 홀로 방 안에 들어가 스스로 결박했을 것으로 봅니다. 이런 것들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을 방 안에 가둔 것일까요? 왜 밖으로 나오지 못하게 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을 벙어리로 만들어 버리셨어요. 혀를 입천장에, 이거는 자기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죠? 혀를 입천장에 붙게 했다는 건 말을 못하게 해버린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을 책망할 수 없게 해버리셨어요. 이스라엘은 패역한 백성이기 때문에 책망해야 하는데 아무 말도 못하게 하시면서 그들을 패역한 백성이라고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거는 이제 그들을 책망해야 하지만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 참담한 그 사실 때문에 이 에스겔을 그렇게 했다라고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